고속도로 한복판, 시야가 흔들리고 순간적으로 운전대에서 손을 놓쳤을 때 제 사십 대 인생이 그대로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제가 응급실에서 제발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라고 수없이 경고했던 환자들과 똑같은 실수를 운전 직전에 하고 있었던 겁니다. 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최정수입니다. 저는 사십 년간 의사로 근무하며 그중 삼십오 년을 서울 외곽 응급실에서 수많은 환자들과 함께했습니다. 현재는 은퇴 후 강단에서 강의를 이어가고 있죠. 제가 강의에서 항상 빼놓지 않고 들려주는 이야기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공복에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행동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세 번째 항목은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대부분이 매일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우리 몸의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출렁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복되면 저처럼 쇼크로 쓰러질 위험이 생기고 심하면 건강 수명을 십 년이나 단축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드시 알려드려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 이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 지인들에게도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혹시 여러분 공복 상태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공원이나 산을 걸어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일 년에 두 번 명절, 자식을 만나러 가면서 길이 막히기 전에 서두른다는 이유로 새벽에 빈속으로 운전대를 잡은 적은요? 밥을 놓치고 초콜릿이나 단 음료로 허기를 달래며 운전대를 꽉 잡은 경험은요? 평범한 아침 산책이든 특별한 명절 운전길이든 괜찮겠지 하는 사소한 생각이 뒤늦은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약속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의학 용어 대신 제가 직접 겪은 사례와 함께 쉽고 실천 가능한 공복 위험 습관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하지 않겠습니다. 특정 제품을 추천하거나 광고하지도 않을 겁니다. 대신 제가 사십 년간 응급실에서 직접 보고 경험하며 깨달은 가장 쉽고 명확한 방법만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과 가족, 소중한 사람들에게 필요하다고 느껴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공복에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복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은 장거리 운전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공복 운전은 음주 운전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명절, 휴가, 출장 등 장거리 운전을 하는 분들이 많죠. 저는 제 사십 대 인생을 통째로 끝낼 뻔한 경험을 통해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이제 생생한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때는 제가 한창 혈기 왕성하던 사십 대 신경과 전문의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서울의 대학병원으로 출퇴근하던 집은 충청도 천안이었죠. 매일 왕복 너댓 시간을 운전하면서도 저는 자신감 하나로 몸을 너무 함부로 다뤘습니다. 아침은 거르기 일수였고 점심은 빵 하나로 대충 때우며 환자를 받았습니다. 어느 날 스물네 시간 당직을 마치고 녹초가 된 몸으로 퇴근하던 길이었습니다. 텅 빈 속에 들어간 것은 너무 허기가 져서 자판기에서 뽑아 마신 믹스커피 한 잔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톨게이트가 가까워질 무렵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갑자기 눈앞의 차선이 흐릿하게 겹쳐 보이기 시작했고 앞차와의 거리도 제대로 판단할 수 없었습니다. 라디오 소리는 웅웅거려 멀게만 들렸고 머릿속은 하얀 안개가 낀 듯 멍해졌습니다. 아, 피곤해서 졸음이 오는구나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는 순간 그때였습니다. 옆을 지나가는 화물차의 경적 소리에 깜짝 놀라 정신을 차려보니 제 차는 차선을 완전히 벗어나 있었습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온몸은 식은땀으로 흠뻑 젖었고 핸들을 잡은 손은 사시나무 떨리듯 떨렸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의사인 제가 환자들에게 경고하던 저혈당 쇼크의 문턱까지 갔다는 사실을요. 실제로 응급실 근무 시절 칠십오 세 김 할아버지가 새벽에 아침도 거르고 병원으로 오시다가 교차로에서 신호를 놓치고 접촉 사고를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으셨지만 그때 미숙하게라도 간단한 음료 한 잔이라도 드시고 올 걸 하고 후회하셨죠. 여러분, 왜 공복 운전이 이렇게 위험할까요? 첫째, 우리의 뇌는 생각보다 훨씬 까다롭습니다. 우리 몸의 다른 기관들은 지방이나 단백질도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 있지만 뇌는 오직 포도당만을 연료로 사용합니다. 마치 자동차에 정확한 종류의 기름만 넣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뇌에 공급되는 연료가 부족해지고 뇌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게다가 운전은 단순히 핸들만 돌리는 일이 아닙니다. 운전하는 동안 뇌는 끊임없이 판단, 집중, 반사신경, 공간 인지 등 다양한 기능을 동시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운전 중에는 정말 정신이 바쁩니다. 앞차가 갑자기 멈추면 위험을 느껴 바로 브레이크를 밟고 신호등이 노란불로 바뀌면 갈까 말까 순간 판단을 하고 옆 차선에서 끼어드는 차량을 보면 저 차 들어올 것 같은데 하고 미리 대비하죠. 이런 판단과 반응이 일 초에도 여러 번 반복됩니다. 뇌가 쉴 틈이 없는 상태인 거죠. 그런데 뇌의 에너지가 부족하면 더 이상 못하겠어, 쉬어야 해 하면서 제대로 기능하지 않습니다. 가장 위험한 점은 본인조차 모른다는 겁니다.
연료가 부족할 때 뇌가 보내는 경고 신호가 바로 저혈당 증상입니다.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고 머리가 핑 돌며 어지럼증이 생기고 집중력이 떨어져 표지판을 지나치기도 합니다. 판단력이 흐려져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무리하게 끼어들고 반응 속도가 늦어 돌발 상황에 대응하지 못하게 되죠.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치밀고 공격적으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졸음 운전은 운전자 스스로 인지할 수 있지만 저혈당으로 인한 기능 저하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때로는 갑작스럽게 찾아오기 때문에 훨씬 더 위험합니다. 나는 운전 경력도 오래됐고 몸도 튼튼한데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 의사로서 수많은 응급 상황을 겪었고 운전 경력도 이십 년이 넘지만 그 순간만큼은 완전히 무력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미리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운전하기 최소 삼십 분 전에는 반드시 무언가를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혈당을 천천히 오래 유지해주는 음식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제 운전 전에 섭취할 안전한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밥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밥과 단백질, 야채가 적절히 조합된 김밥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또 다른 선택으로는 삶은 달걀 한 개와 식빵 한 장, 혹은 미숫가루 한 봉지에 물을 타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 시간이 정말 없다면 바나나 하나와 우유 한 잔이라도 섭취하세요. 바나나는 천연 당분으로 즉시 혈당을 올려주고 우유의 단백질이 혈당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정말 급할 때는 요구르트 하나만이라도 먹고 운전대를 잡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 주의할 점은 공복에 약을 잘못 복용하면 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만났던 오십 대 식당 사장님 한 분 사례가 있습니다. 이분은 늘 두통에 시달리셨고 아침에 가게 문을 열기 전 습관처럼 오십 대 식당 사장님은 아침마다 진통제 두 알을 물과 함께 공복에 삼키셨습니다. 밥을 먹고 약을 먹으면 약효가 늦게 온다 이는 이유였죠. 그러던 어느 날 이분은 피가 섞인 변을 보고 응급실로 실려오셨습니다. 위 내시경 검사 결과 위벽 곳곳이 손상되어 출혈이 발생한 상태였습니다. 약물성 위궤양으로 인한 위출혈이었습니다. 결국 평생 노력해 일군 식당도 몇 달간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그저 약을 빨리 복용하려던 습관이 불러온 결과였습니다. 물론 일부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몇 년째 공복에 약을 먹어도 괜찮아 혹은 내 위는 튼튼해서 문제없어. 맞습니다. 모든 약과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반응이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심지어 어떤 약은 의사가 공복에 복용하라고 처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괜찮다고 해서 내일도 안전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건 마치 안전벨트를 매지 않고 사고가 안 나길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한번 손상된 위벽은 회복이 느리고 만성적인 문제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건강을 담보로 위험한 도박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공복에 약을 복용하는 것이 이렇게 위험한 걸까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위는 강력한 위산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끈끈한 점액으로 된 보호막을 항상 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빈속, 즉 위가 텅 비어 있을 때는 이 보호막의 방어력이 가장 약해진 상태입니다. 이 무방비 상태의 위벽에 강한 약 성분이 직접 닿으면 보호막이 손상되고 위벽이 그대로 공격받습니다. 마치 갑옷을 벗은 장수가 칼을 맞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우리가 흔히 복용하는 소염 진통제, 예를 들어 머리나 무릎 통증을 위해 드시는 약들이 그렇습니다. 이 약들은 통증을 줄여주지만 동시에 위벽 보호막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프로스타글란딘 생성까지 억제합니다. 즉, 통증은 잡지만 위를 지키는 우리 편 군사까지 사라지게 되는 셈입니다. 또한 철분제는 위장 장애를 자주 일으키고 일부 항생제는 위를 직접 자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의사가 특별히 지시하지 않는 한 약은 반드시 식후에 혹은 간단한 음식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철칙입니다. 식후 삼십 분이라는 권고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음식은 위벽을 코팅해주는 천연 보호막 역할을 하여 약이 직접 위벽에 닿는 것을 막아줍니다. 만약 아침 식사가 어렵다면 우유 한 잔, 두유 한 팩, 요거트 하나라도 먼저 섭취한 뒤 약을 드세요. 심지어 크래커 몇 조각만으로도 위벽 보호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작은 차이가 소중한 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 중 가장 의아하게 느껴지실 부분일 겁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으며 매일 하는 습관이니까요. 바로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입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가 삶의 낙인데 뭐가 문제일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요즘은 커피가 몸에 좋다는 연구 결과도 많이 들어보셨겠죠. 하지만 제가 강조하는 것은 시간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밤새 비어있던 위는 아침에 위산 농도가 가장 높아 무방비 상태입니다.
여기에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 풍부한 커피가 들어가면 마치 불붙은 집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보호막 없는 위벽을 사포로 긁는 것과 같아 속쓰림과 염증을 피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아침에 코르티솔이라는 천연 각성 호르몬을 분비해 잠을 깨웁니다. 이때 커피로 카페인을 추가하면 이미 작동 중인 엔진에 억지로 연료를 더 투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장은 정신이 번쩍 들 수 있지만 자연스러운 리듬이 망가지고 오후에는 극심한 피로와 무기력을 겪게 됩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보았던 많은 어르신들도 이런 악순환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침에 커피 없이는 정신을 못 차리겠다며 점점 더 진한 커피를 찾다가 결국 만성위염, 불면증, 오후 무기력으로 병원을 찾게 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그럼 커피를 아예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해결책은 순서를 바꾸는 것뿐입니다. 커피를 마시기 전에 위벽을 보호할 작은 음식을 먼저 섭취하는 겁니다. 빵 한 조각, 바나나 반 개, 따뜻한 우유 한 잔이라도 충분합니다. 이 작은 한 입이 위를 지켜줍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에 따뜻한 물이나 보리차로 위를 편안하게 한 뒤 커피는 아침 식사 후에 즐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커피의 장점은 누리면서 몸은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커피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공복에 마시는 습관이 문제입니다. 이 작은 순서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 하루와 인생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운전, 약, 커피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아침 공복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아침이 평안해야 남은 하루와 인생이 건강합니다. 제가 사십 년간 응급실에서 마주한 수많은 비극의 시작은 대부분 이런 사소한 방심이었습니다. 의사이자 인생 선배로서 오늘 말씀드린 것만큼은 꼭 기억해 주세요. 건강을 지키는 것은 복잡한 이론이 아니라 오늘 당장 바꿀 수 있는 작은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삶에 작은 변화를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소중한 분들의 건강이 걱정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